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태평양 한가운데 작은 섬 미드웨이. 일본 제국 해군은 진주만 기습 이후 다시 한번 미국 태평양 함대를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해 거대한 함대를 이끌고 움직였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다. 미국은 이미 암호를 해독했고 일본군의 모든 움직임을 알고 있었다. 유월 사일 새벽, 일본 항공모함에서 수백 대의 전투기가 날아올랐고 미드웨이 섬을 폭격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덫이었다. 미국 항공모함에서 출격한 급강하 폭격기들이 일본 함대를 향해 하늘에서 내려왔다. 불과 몇 분 만에 아카기, 카가, 소류, 히류 네 척의 일본 항공모함이 불길에 휩싸였다. 한순간의 방심이 일본 해군을 파멸로 몰아넣었고 제이 차 세계대전의 흐름이 바뀌는 결정적 순간이 되었다. 진주만의 복수를 외쳤던 미국은 이 전투로 태평양의 주도권을 완전히 되찾았고 일본 제국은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패배를 맞이하게 된다. 미드웨이 해전, 이것은 단순한 전투가 아니라 제국의 몰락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